안녕하세요. 자, 인사를 드리고 세 번째 오늘의 그 갈등에 관련된 어떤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제 이번 세 번째 영상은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그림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이 렌즈하고 접점이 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인데 그 이건 이제 조하리의 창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 조하리의 창인데 이 조하리의 창은 굉장히 저 특이하면서도 한 번쯤 어디선가 들어봤던 얘기들이요. 자, 요 조하리의 창입니다. 조하리 윈도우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거는 나와 나의 자아, 나의 자아, 내 자신의 자아가 어떤 식으로 개방되는지, 자, 이 유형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부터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개방된 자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나도 내가 어떤지를 알고 남도 아는 거예요. 음, 저 김영재라는 사람은 자, 뭐뭐뭐뭐를 좋아해. 저도 알아요. 내가 그걸 좋아하는지 알고 남도 내가 그걸 좋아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이건 파악이 완전히 된 거죠. 내가 완전히 열려 있는 거예요. 나, 내 자신에게도 열려 있고 남에게도 열려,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방된 자아가 많은 사람들은 그 일반, 그 보통 좀 파악하기가 쉬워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파악하, 어, 난 내가, 난 이 부분만큼은 난 확실히 알아. 내 자신을 알아. 그리고 그 부분을 남도 알고 있어요. 자, 개방된 자아가 그런 의, 그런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은폐된 자아예요. 나는 내가 어떤지를 알아요. 어떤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나는 내가 어떤지 아는데 타인은 그걸 모르고 있어요. 어? 영재라는 사람이 저런 면도 있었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스스로 알고 있어요. 이미 알고 있던 거예요. 다만 남들이 몰랐을 뿐이죠. 이게 은폐된 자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맹목적 자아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남들은 나를 알고 있어요. 근데 나는 나를 몰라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죠. 야, 김영재라는 사람은 말이야, 쟤는 왜 저거 모를까? 우리는 다 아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끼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야, 쟤 분명히 저렇잖아. 쟤 분명히 저렇잖아. 그 친구들이 다 공감해. 맞아, 맞아, 맞아. 다 그래. 근데 보-, 정작 그 본인 당사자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이 맹목적 자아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나는 모르는데 남들은 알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조하리창에서 네 번째가 이 미발견 자아예요. 미발견 자아가 뭐냐면은, 자, 나도 모르, 나도 나를 모르는 게 있는데 남은 당연히 모르죠. 자, 나도 나, 나를 모르고 남도 나를 모르는 이 미발견 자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이 미발견 자아는요, 그 이게 좋은 것, 좋은 쪽으로, 자, 좋은 쪽으로 미발견된 부분을 만약에 발견한다 그러면 이게 참 좋은, 이게 굉장히 사람이 사는데 어떤 큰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자, 이게 제가 이게 비, 좀 적절하지 않은 예일 수 있는데, 좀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이요. 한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이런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가끔 저한테 하세요. 내가 지금까지 그 성악이요, 성악, 합창 같은 거요. 내가 지금까지 합창의 소질이 있는 줄 몰랐어요. 모르고 살아왔어요. 남은 당연히 모르겠죠. 몰랐었고요. 근데 내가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서 합창단에 들어가서 가곡을 부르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많이 보셨겠지만 내가 합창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지휘자 선생님 또는 자, 합창을 먼저 하시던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씨께서는 한 십 년만 또는 이십 년 정도 먼저 이런 걸 해봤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성량, 목소리가 참 풍부해서 좋은데, 야, 이거 너무 멋있으신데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렇게 얘기를 듣는 경우들이 계세요. 내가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미발견 자아에서 발견하는 자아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런 좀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되기 시작하죠. 자, 동기부여가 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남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이제 보이려고 하죠. 개방된 자아 쪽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굉장히 긍정적인 자아를, 자아, 자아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게 또 이제 반대로 나쁜 쪽의 자아, 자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정말 난 성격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내가 가끔은 악마처럼 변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죠. 몰랐던 거예요. 그 남들도 몰랐는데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그런 게 이제 그 나타나다 보니까 남들도 알게 된 거죠. 어, 맞아. 이상하다. 저렇게 친절하고 자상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어, 이런 면이 있었구나. 갑자기 이제 이게 이제 개방된 자아로 오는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조아리의 창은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간단한 논리인데 그 여러 곳에 적용해서 일상적으로 쓸 수가 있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적정한 개방, 나 자신을 적정하게 개방하는 것, 그리고 자, 자아인식이 중요하죠. 내가 과연 어디에 속한 게 많은지를 한번 좀 여러분 스스로 그 되새겨 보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개방된 자아, 이게 어떤 한쪽만 인간이 다 몰려있진 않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보통 네 개가 다 이렇게 골고루 퍼져 있죠. 예, 그렇지만 자, 나를, 나를 내가 알고 남이 나를 알게 하려면 좀 건강한 자아 인식을, 자기 표현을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제 카메라의 거리, 각도 때문에 좀 이게 글씨라든가 좀 잘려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게 시행착오를 하는 지금 과정이라 가지고 그 하면서도 약간 어색합니다. 자, 이게 그 그림으로 그리지 않으면 이 조아리의 창, 조아리의 창 같은 경우는 이해하기가 쉽지, 아, 그 이해를 좀 그 불편하게 할 수가 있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아리의 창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개방된 자아도 중요하고 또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이라는 게 나는 절대 남한테 그 밝히고 싶지 않은 비밀이라 그러죠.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얼마나 건강한 자아를 만들어 가느냐, 그리고 이제 심리학 하시는 분들께서 말하는 완성된 자아라 그러죠. 인간은 죽을 때까지 자, 자아를 개발하고 완성된 형태로 나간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자, 그래서 그런 그 의미까지를 한번 좀 되새기면서 이 조아리의 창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응용 범위가 꽤 넓은 그 모델이기 때문에 뭐 제 설명을 듣고 인터넷을 찾아보셔도 아주 많은 이야기들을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